자, 다음 문제 사십이 번. 이거는 학평 또 십구 번 문제였네. 자, 사각형이 요렇게 직사각형이 있고 접었더니만 요렇게 색칠을 해놓은 있는 부분이 딱 접혀서 겹쳐졌다라고 되어 있네. 이때 넓이 십일 대 A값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 자, 정리 한번 해봅시다. 자, 요 A 요거 접어 올렸으니까 여기가 A가 되겠다. 음, 여기까지는 됐고. 자, 그리고 요거 팔 그대로 접어 올렸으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팔이 되는 거지. 여기서까지 팔, 여기서까지 요렇게 팔 되겠네. 또 한번 봅시다. 요거 X라고 둘까? 그럼 여기는 팔 빼기 X가 되겠다. 여기서까지도 팔이니까. 그러면 요쪽이 X니까 여기가 팔 빼기 X 요렇게 되겠다. 이 직각이고, 이 삼각형 위에는 요 삼각형 직각삼각형 되는 거니까 관계식이 하나 만들어질 테고, 이 X를 A로 표현할 방법이 생기겠네. 한번 해봅시다. 자, 피타고라 정리를 써주면 그럼 X의 제곱은 A의 제곱 더하기 팔 빼기 X의 제곱이 되겠고, 정리해주면 A의 제곱 더하기 팔, 팔에 육십사 빼기 십육 엑스 더하기 X의 제곱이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겠네. 그러면 넘어와주면 십육 엑스는 A제곱 더하기 육십사, X는 십육분의 A제곱 더하기 육십사 이렇게 되겠다. 어? 다 구했다. 요때 요 X가, 요때 요 X가 십육분의 요게 십육분의 A의 제곱 더하기 육십사 이렇게 될 거고, 자, 요 삼각형, 색칠한 삼각형의 넓이, 요게 X가 밑변, 여기 A가 되는 거지 지금. 요 A가 높이가 되겠네. 자, 계속 계산할게. 그럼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십육분의 A의 제곱 더하기 육십사 곱하기 높이 A 해주면 얘가 얼마 된다? 넓이가 십 되도록 A값 정하라는 문제가 되겠다. 자, 분자 쪽 요거 해주면 A의 세제곱 더하기 육십사 에이, 요거 넘어 삼십이에 넘어가주면 얘는 삼백이십, 왼쪽으로 넘어와주면 삼의 A의 세제곱 더하기 육십사 에이 빼기 삼백이십. 조립제법 합시다. 자, 일 집어넣어주면 택도 없고 삼백이십 돼야 되니까 이, 삼, 삼 집어넣으면 요거 중심으로 갈게. 육십사 에이, 삼 해봤자 백팔십 원, 사 집어넣어주면 사 집어 A가 만약에 사라면 그럼 이 육십사 더하기 사 집어넣어주면 이오육 해주면 얼마 되나? 삼백이십오 된다. 아, 그럼 사, 답이 사지 뭘. 어, 답 사 되겠네. 이거 소인수, 이거 어, 인수, 저 뭐지? 조립제법 해주면 뭐 일, 육십사, 뭐 영, 아니다. 요렇게 해야지. 이거 일, 영, 육십사, 마이너스 삼백이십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이거 뭐 사라고 해주면 될 텐데 아니다, 필요 없고 이 사가 답이지. 나머지는 뭐 허수 나오겠네. 자, 요 문제, 아, 이거 좀 요거, 자, x로 놓는 거 A까지는 주어져 있지. 여기 부분 x로 놓으면 다 해결이 되겠다. 어, 요거 a, x 팔 빼기 x로 놓는 거 요거 좀 주의해서 봐둡시다.